형제궁이요. 명궁에 거문이 있을 때 형제궁에 탐랑이 자리하죠. 자, 명궁 거문이 대인관계에서는 뭐예요? 초선 종악이죠. 처음에는 좋았다 나중에 어떻게 돼요? 나빠지잖아요. 그죠? 그래서 형제궁의 탐랑이 도화를 주관하니까 주색 친구가 많아 이익을 탐하고 의리를 저버리는 친구를 만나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다. 형제간의 정이 적으며 각기 동분서주하느라 모이기 쉽다. 이런 건 살성이 많을 때 이렇지 꼭 탐랑이 있다고 이런 건 아니에요. 자, 부처궁. 명궁에 천상이 있을 때 부처궁에 탐랑이 있게 된다. 탐랑은 변화의 성이죠. 처음 만날 때 불같이 사랑해서 결혼했다가 결혼 후에, 이게 탐랑은 거의 그래요. 막 그냥 불같이 사랑했다. 감정이 쉬워요. 변화라. 금방 변해, 금방. 양푼 사랑이에요, 양푼 사랑. <laughs> 탐랑은 도화성이기 때문에 배우자가 본심에게 다채로운 애정을 요구하나 천상은 뭐예요? 항상심이 있어서 못해요, 그렇게. 그죠? 그러니까 맞으면 다양하게 해야 되는데 천상은 뭐 그 상상심 때문에 안 되잖아요. 그래서 같은 배우자가 바람을 피우기 쉬워요. 그래서 살을 보면 여러 번 혼인하기 쉬우므로 남 모르는 고충이 있기 쉽다. 자, 자녀궁에 탐랑이요. 천량이 명궁에 있으면 자녀궁에 탐랑이 있다. 천량은 음덕의 성이고 감찰 감독의 성이잖아요. 탐랑은 물욕의 성이다. 그러면 탐랑이 공망성이 있으면 그 사람은 탈속적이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자녀와 후배가 아량이 있는 사람이 되는데 만약 탐랑이 도화성을 많이 보면 어떻게 돼요? 자녀나 후배가 물질에 대한 집착, 자기 멋대로 하려는 성질이 있죠. 도화성 자체는 다 뭐예요? 감정적으로 움직인다예요. <coughs> 도화성을 너무 도화만 보지 말고 뭐예요? 도화성은 감정적으로 움직인다. 뭐 매사, 감정적으로 <coughs> 행동하고 뭐 이런 거야. 자, <coughs> 탐랑이 도화성을 보면 본처에게서는 아들이 없고 어찌됐든 도화성은 자식궁에 있으면 딸이 더 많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본마누라한테는 아들 얻기 쉽고 첩에게서 아들을 보는데 명궁의 천량은 청고한 속성이 있으나 녹을 보면 원칙적인 성향이 변해요. 그래서 성적 능력을 상징하는 자녀궁의 속성에 따라 배우자에 대한 정조를 배반하기 쉬워서 외방에서 자손을 둘 수 있는 여지가 굉장히 많아요. 그 다음에 탐랑이니까 자녀의 성격이 모험을 좋아하며 자극과 유행을 바라는 경향이 있다. 그래서 명궁 천량이 그 길성이 많아서 탐랑을 잘 어떻게 감찰 감독하면 뭐 반생 바람 폈다가 반생 집에 와서 살기도 하는데 천량의 상황이 나쁘면 그냥 집에 못 들어와. <laughs> 집에 들어와도 스트레스 받으니까. 아시겠죠?
자, 재백궁이요. 그러니까 천량을 굉장히 좋은 별로 얘기하는데 만약에 천량이 탐랑운에 가잖아요. 그러면 말할 수 없는 접대가 많고 여자들도 많이 만나고 그래서 천량의 청구한 속성이 다 없어져 버리고 진짜 외방자손을 둬요. 천량이. 그래서 아, 저 사람 깨끗한 줄 알았더니 뭐 아니네 이렇게 돼버리는 거야. 자, 재백궁이요. 칠살이 명궁에 있으면 재백궁에 탐랑이 있게 된다. 칠살은 장군의 성이며 개창력이 강한 성이고 탐랑은 물욕이 강함으로 재백궁에 탐랑이 있으면 재적 기도심이 많겠죠. 둘 다 벌리기 좋아하잖아요. 그러니까 탐랑이 화령을 보면 횡발하겠죠. 그래서 칠살이 저돌적인 성향이 탐랑의 요행 심리와 겹쳐 투기 모험을 즐긴다. 그 다음에 탐랑이 도화성이 있는데 거기 또 살성이 있다. 그러면 색으로 인해서 파재하는 거야. 그러니까 만약에 뭐 더 그게 뭐야 클럽에 가서 여자 만났다가 어떻게 온팡 뒤집어 쓰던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응. 그런 것들. 지뢰궁, 탐랑이 지뢰궁에 있으면 명궁에는 기월동량이나 거일조합이 있다. 자미와 동궁하고 살을 만나면 이성간의 행위에 두려움을 느껴 자해 행위를 하거나 또 성기의 포피가 길며 화기가 되어도 역시 그렇다. 빈혈이나 성교불능과 중말년에 위의 통증이 있다. 인신궁에 있으면 요통이나 생식기능의 질환이 있으며 사해궁에 있으면 몽정과 세격으로 인해서 질병이 발생한다. 그래서 이 지뢰궁에 탐랑이 있는 사람들이 성적 오르가즘을 못 느끼는 경우가 많아요. 명궁인 사람도 그렇고. 탐랑이 오히려 그러니까 이거 그러니까 극과 극은 통하는 거야, 그죠? 아주 그 애옥적인 별이 거꾸로도 이렇게도 되기도 해요. 진짜 제가 본 명반 중에서는 두 명이 그렇더라고요. 자, 그러니까 오궁 자궁 아니 오궁 탐랑 하나 그렇고 술궁 탐랑인가가 그래. 그랬어. 자, 천이궁이요. 천이궁에 탐랑이 있으면 명궁은 자부연무상 조합이 있게 된다. 길성과 길화를 만나면 밖에서 쾌락한다. 또 다방면 기호가 있고 도박을 좋아하는 도박 친구가 많고 술을 좋아하는 자는 술 친구가 많으며 종교를 좋아하는 자는 종교 방면의 친구가 많다. 보필이나 로건가를 만나면 인연이 좋고 사람들이 사랑과 옹호를 받는다. 자, 노복궁에 탐랑이 있으면 이것도 이제 그것도 문제죠. 그죠? 명궁에는 기월동량이나 거일인데 홍란, 함지, 천요, 타라, 음살, 대모. 이거 다 뭐예요? 도화성에다가 그죠? 살성들이죠. 어두운 별들이잖아요, 지금. 타라, 뭐 음살 이런 거 다 어두운 별이잖아요. 주색 친구가 많다. 무곡, 경양, 화성, 화기가 회조하면 어떻게 돼요? 인재, 뭐 비겁, 인재, 지도 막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고독격에다가 그죠? 무곡에 화기가 되면 돈을 다 없애고 이런 거잖아요. 그럼 친구의 음모나 아랫사람으로부터 부담을 받기 쉽고 시비, 분규, 구설이 많거나 색으로 인해 다투거나 돈 버는 것으로 다툰다. 만약 탐랑이 임묘하고 뭐 길성이 있으면 그죠? 보필계월, 천무, 천목, 은광을 만나면 대인관계가 넓고 많으며 친구의 환영을 받거나 친구들로부터 옹호를 받는다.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노복궁이 아까 그 있는 것처럼 무곡, 경양, 뭐 화성, 화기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 있으면 변호사 선임할 때도 신중하게 해야 되고, 그리고 병원도 잘 선택해서 가야 되고, 여러 사람한테 물어보고 가야 되고 그래요. 그런 덕이 없어요. 그러니까 병원 갔다가 잘못해서 뭐야? 뭐 시비 사건 생기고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게 다 이런 그 노복궁이 나빠서 그런 거예요. 자, 관록궁, 관록궁에 탐랑이 있으면 명궁에는 파군이 있게 된다. 파군은 개창력의 상징이고 탐랑은 도화성이고 주색을 대표하며 집념과 욕망이 중하다. 파군의 상황이 좋으면 관록궁 탐랑의 도화 상황은 사업상의 원활함으로 나타나지만 파군의 상황이 불안정하면 탐랑은 횡발, 횡파하고 도화성을 보면 주색으로 사업에 영향이 있다. 운동, 오락, 신비사물, 교제, 경쟁 등과 관련된 업이 좋다. 그러니까 칠살이나 파군을 만나면 탐랑은 그죠? 자꾸 이제 극단적으로 갈 수밖에 없죠. 자, 전택궁이요. 탐랑궁이 전택궁에 있으면 명궁은 기월동량 성계나 거일 성계가 있게 된다. 탐랑이 입묘하고 화령과 동궁하거나 회주하면 자수성가할 수 있어요. 또 거주하는 집을 자주 수리하고 또 자주 뭐 해요? 인테리어를 바꾸고 이러죠. 특히 천요, 뭐 홍란 천 이런 거 있으면 꾸미기를 무지하게 좋아하겠죠. 그러니까 인테리어에 돈을 많이 쓴단 말이에요. 그다음에 화성과 동궁하고 살성, 대모 혹은 공겁을 보면 병 또는 재난이 있으나 길성이 회주하면 놀라기만 한다. 화록, 화관, 화가, 녹존이 회주하면 산업이 풍요롭고 좋겠죠. 이거는. 홍란, 천이, 봉각과 회주하면 집을 아주 아름답게 꾸민다. 홍란천이는 도화성이고 그죠? 봉각은 뭐냐면 이게 왜 앞에 이렇게 들어가는 입게 이렇게 화려하게 해놓은 거가 봉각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꾸미기를 좋아하는 거죠. 아주 그렇게. 자, 복덕궁, 천부가 명궁에 있으면 반드시 복덕궁에 탐랑이 있다. 이거 둘이 다 안 맞죠, 또 이제. 그죠? 그래서 천부는 조심스러운 성격이고 탐랑은 다채로운 변화를 좋아하는 성이라 서로 모순됨으로 복덕궁이 탐랑에 있으면 내심 편안하지 않고 욕망과 기호가 많으며 운동을 좋아한다. 자, 부모궁이요. 태음이 명궁에 있으면 부모궁에 탐랑이 있죠. 탐랑은 재해성이고 부모궁에 있으면 부모가 기호나 흥취가 광범위하다. 그래서 태음이 탐랑에 못 미치죠. 그래서 윗사람에게 지나치게 나서거나 맞서면 오히려 윗사람이 투기나 질시를 초래하게 돼. 왜? 탐랑 질투심 많다 그랬죠. 상황이 좋으면 길하다. 부모나 윗사람이 자기를 세심하게 보살펴 주기도 한다. 아시겠죠? 여기까지 다 했어요. 자, 이제 얼마 안 남았죠? 이제 4분의 3 했어. 4분의 이제 1만 하면 돼.